자, 그럼 환경을 생각하는 생산과 소비 생활 알아봅시다. 감자칩이 생산되어 우리 손에 오기까지 세계 여러 나라와 생태계에 끼치는 영향. 자, 내가 좋아하는 감자칩. 여러분들도 감자칩 좋아하세요? 선생님도 좋아하는데요. 자, 감자칩 생산에 필요한 팜유. 자, 팜유. 어, 이제 기름이에요. 기름. 야자열매에서 짜는 기름이죠. 자, 팜유 대량 생산을 위한 열대 삼림과 초원 파괴. 그러니까 이걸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여기를 다 이제 파괴시키는 거예요. 이걸 또 이제 대규모 이제 경작하기 위해서 또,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파괴하고 열대 삼림 초원이 줄어들어서 살기 어려진 코끼리. 그리고 또 코끼리가 터전을 잃어갑니다. 자, 그래서 환경 문제 최소화하며 사람들의 필요를 만족시키는 생산활동 위한 노력. 자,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숟가락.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어, 필요한 것들도 많고 개발도 하긴 해야 돼요. 그런데 최대한 환경 생각해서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친환경 숟가락도 만들고, 또 물을 다 마시면 말라, 말라 이제 가면 자연분화가 되는 해조류로 만든 물병. 자, 요런 것도 어, 좋죠. 뭐 플라스틱이 아니고. 자, 코코넛 껍데기를 활용한 친환경 도시락. 코코넛 껍데기래요. 음, 이런 것도 친환경이죠. 다 자연에 이제, 어, 썩게 되고 또 이제 분해되고 해를 주지 않습니다. 자, 그런 노력 필요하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친환경 제품 생산과 소비 과정. 그러니까 뭐 친환경 제품을 기업 측면에서도 좀 이제 생산을 해야 하고, 우리도 이제 소비자들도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이라도 비싸더라도 좀 더 이제 사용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자, 달걀과 닭 보도록 할게요. 환경을 생각하는 생산. 좁은 닭장이 아닌 넓고 쾌적한 환경에서 보다 건강한 닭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닭이 건강하기 때문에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항생제 맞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어, 이런 이제 닭, 계란 빨리빨리 생산하기 위해서 또 이제, 어, 그런 좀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좁은 우리 안에 막 가둬놓고서 막 항생제 먹여가면서 주사 놓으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빨리빨리 생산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먹게 된 닭고기라던가 계란도 결국 우리한테는 해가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환경을 생각해서 생산할 때는 넓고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다 키우고 항생제 이런 것들 이제 주지 않고 닭을 배설물 흙과 함께 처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퇴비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환경오염 문제 줄일 수 있습니다. 또 환경, 환경을 생각하는 이제 여기 생산이었고 이건 소비, 건강하고 신선한 달걀이나 닭을 이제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 몸이 또 건강해지고요. 친환경적으로 생산된 달걀이나 닭을 더 많이 소비할수록 친환경적으로 생산되는 달걀, 닭의 수가 늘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걸 사용해야지만 친환경적으로 생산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겠죠.